제가 상하이에서 겪었던 일 때문에 아무래도 한국 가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이게 밤 늦은 비행기라서 그런지 이렇게 담요 입고 슬리퍼 진짜 여기가 처음이에요. 개인불 카리나 닮았다.
전자담배를 포함한 모든 흡연 행위가 법에 따라.
비빔밥. 여기 인천공항 이 터미널로 지금 왔고, 지금 transfer 라운지를 갔는데 저기 nap zone이라고 있거든요. 좀 한숨 잘까 하다가 근데 한숨 잘 수가 없겠더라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Yeah, it's kind of yeah, but uh, how long?
어, 어, one day, one day.
One week, two weeks, two days, one day.
Korean food, delicious.
Barbecue.
아, 바베큐, 아, 삼겹살.
Yeah, I go. I go Las Vegas. You know, I had a, I had I worked with the Korean guys in uh, Los Angeles.
아,
You know, they had a, you know, we went to many Korean barbecue.
어, 바베. Have a good trip, bye. <laughs> 밥도 먹을 겸 좀 쉴 겸 해가지고 라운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어, 제 이 터미널 스카이 허브 라운지고요. 제 자리가 요렇게 돼 있거든요. 자리도 좋아. 제가 비행하는 시간 중에 가장 긴 로스엔젤레스인데 어, 비행시간이 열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근데 제가 그거를 타고 나면 이제부터 정말 숨가쁘게 비행기를 타야 되는 스케줄이라 정신을 똑띠 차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라운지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샤워존에 왔고 샤워를 마치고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겠습니다. 오, 맛있어. 로스엔젤레스 진짜 갑니다. 아, 떨려. 뭔가 지금부터가 진짜 사스런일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우리 비행기는 지금 이착륙하는 비행기가 많아 이륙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비행기의 이륙 순서는 세 번째이며 약 오 분 후에 이륙하겠습니다.
소고기밥이 있었는데 소고기가 인기가 좋다 보니까 소고기가 금방 떨어지고 어향가지 밥이랑 그리고 치킨 커리가 있다 그래서 어향가지로 주문해봤습니다. 아, 한 달 여행하시는 거라고요?
어, 지금 가면은 십이월 말까지 작은 별 여행.
우와. 작은 별 여행사요? 처음 들어본다, 작은 별.
그러니까 요게 요 여행사가 남미 쪽을 아마 타켓으로 해서.
네. 제사브라보 오일 델타.
간식으로 핫도그가 나왔어요. 핫도그. 이제 착륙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마지막 기내식을 먹을 것 같습니다. 야채죽. 진짜 죽이네. 얘는 난기류가 좀 있어가지고 밥 먹는데 자꾸 롤러코스터 타면서 밥 먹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지금 로스엔젤레스에 도착했는데 아에로멕시코를 타려고 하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가 터미널 B이기 때문에 터미널 쓰리로 옮겨가야 돼요. 저기 체크인 했는데 저긴가? 분명히 outside라니까 밖에 나가라는 거 아닌가? 터미널 쓰리는? 어, 제가 저기에 적힌 거 봤을 때는 걸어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걸린다고 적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터미널 쓰리 맞잖아. 맞겠지? 아, 진짜 혼자서 입국 심사만 한 삼십 분 본 것 같아요. 그 입국 심사하는 아저씨가 계속 질문을 하셔가지고 아, 나는 막 늦을까 봐 막 전전긍긍하고 막 초조해 죽겠는데 막 빨리 가야 될 것처럼 하면 또 안 보내주실 것 같아가지고 괜스레 <laughs> 좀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아, 여기 아에로멕시코랑 델타 있다. 진짜 저는 거의 다 감으로 가고 있어요. 아, 저기 전광판 보니까 한 시 칠 분께 있기는 있는데 저거 맞는 것 같아. 아에로시티. 아, 내 티켓만 좀 잘 발권됐으면 좋겠다.
Miss Lee, where are you going?
에?
Where are you going?
멕시코, 아, 칸쿤, 칸쿤.
Huh?
칸쿤.
Cancun.
칸쿤.
Do you have a confirmation number? The booking number?
Pocket number? 아, 멕시코 시티? 뭐가 없는지 이 티켓을 막 차, 찾아서 드렸는데 이런 경우는 없었는데 좀 불안해. 또. 왜 그래? 아, 또 심장 뛴다. 뭐가 조회가 안 되나 봐. 나 체크인도 했는데.
Cancun, Mexico, Mexico City.
네? 멕시코? 멕시코 시티 and 칸쿤. 뭐, 뭐야. 나 칸쿤까지 끄는 거 많은데. 멕시코 시티를 들렸다가 거기 중간에서 경유를 해서 그런가?
When are you leaving Cancun? When are you leaving?
Leaving?
Exit.
Exit?
Exit. Out of Mexico. When are you out of Mexico?
바로. 어, 멕시코를 떠나는 요일은 언제인가? Today!
You go in Mexico. You go going Mexico.
아, 예.
You out Mexico.
어, 그러니까 today Mexico, Mexico and Cancun.
Cancun is Mexico.
Today, today, today.
Cancun is Mexico. Yeah. Cancun is Mexico.
예.
When are you finished? Cancun come back out.
다시 컴백, 아, 언제 컴백하냐고? 어, 컴백? No, no, I just 어, 칸쿤, 칸쿤 다음에 어, 뉴욕. 칸쿤에서 뉴욕.
Yeah, when?
왜? 어, 여기 December five.
Twelve December December fifth?
five. Yes. 발권하는 것도 진짜 쉽지가 않네. Why?
That's Mexico information. A Mexico government require that. That make sure you are exiting Mexico.
Oh, sorry, I can't speak English very well. 비자, 비자, here. Here.
Yeah. No, no English?
예. No English. 아, 어딨어. 아, 왜 그래. 왜 나 잡아도. 아니, 이렇게 비자랑 다 보여줬는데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비자가 지금 이 비자가 아니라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거 멕시코 비자 없이 제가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국 free 비자.
Hi.
왜 자꾸 멕시코 비자를 보여달래. 미치겠네.
Yes, um, I'm Delta Airline employee. Um, yeah, hold on. Uh, Korean.
아, 여보세요? 아, 무료 비자가 아니고 한국 사람은 비자 없어도 되고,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십이월 십이일이요? 저 십이월 십이일까지 안 있어요. 내일 가는데? 칸쿤에서 뉴욕 가요, 저.
Tomorrow is what day? What? Show me the ticket. Show me the ticket. Say that
아, 저 이 티켓 드렸어요, 지금. 무비자인 거를 역에서 지금 확인을 못 하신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이 무비자인 거를? 아, 일 등석 직원 담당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오라고 하셨었는데?
in Mexico. Is that correct number? Correct? The back.
Yeah, they don't have. Uh, oh yeah, your K L M.
저는 로스엔젤레스 백삼십칠 번 게이트에 와 있습니다. 아까 그 입국 심사할 때까지만 해도 그 좀 쫄리긴 했지만 기분이 괜찮았어요. 왜냐면 그때는 입국 심사를 너무 잘 마쳤기 때문에, 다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게 좀 걱정됐었던 것 뿐이지 그래도 그때까지는 정말 여유 시간이 있었거든요. 입국 심사 보시는 분이 이 SAS challenge가 뭔지 모르고 계셨어요. 당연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고, 아, SAS challenge는 이런 거고 백만 마일리지를 받는 거다. 백만 마일리지 받아서 뭐 하려고? 아, 나 비즈니스도 타고 가족들이랑 뭐 태워주고 싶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이거는 너 자신을 위한 도전이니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다, 이거는 나를 위한 도전이다. 막 근데 이제 SAS challenge 그 사이트가 어떤 거냐 뭐 그런 어플도 보여드리고, 제가 SAS challenge에서 어느 항공사를 타야 되는지 그것도 하나하나 다 보여드렸거든요. 그 열다섯 개의 항공사를 타야지만 거기서 마일리지를 적립을 받고 내가 백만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확실하게 이거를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끝나기는 했어요. 근데 그 아저씨는 이제 나중에 어, 너 대단하다, 어, 잘해라 뭐 이렇게 응원까지 해주시고 저를 기분 좋게 보내주셨단 말이죠. 거기까지 괜찮았어. 근데 저는 다만 시간이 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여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안검사 같은 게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 마음속으로는 속이 좀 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에로멕시코를 찾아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티켓 발권을 하는데, 하, 자꾸 비자가 왜 없니 나한테. 너 비자 없이 멕시코 어떻게 가려고. 아, 또 이스타 비자로는 네가 할, 어, 이거는 소용이 없다. 멕시코에 가는 거는. 근데 멕시코 비자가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계속해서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알아볼 때는 여기 멕시코는 비자가 없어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서 왔었거든요. 근데 멕시코 비자라는 듣도 보도 못한 게 또 갑자기 딱 있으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근데 시간이 막 한 시간이 넘어가 막, 어? 나는 막 시간 없다고 막 이러는데 뭐 자기네는 안 나온대요. 한국이 무비자라는 게 안 나온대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야. 이, 근데 또 심지어 제가 갔대, 간 데가 일 등석 타는데 그 발권하는 데였나 봐요. 저는 근데 그것도 모르고 그런 데 가가지고, 어, 이걸 해달라고 한 건데, 제가 그리고 또 영사관에도 전화를 했잖아요. 영사관에 전화해가지고 나 우리나라 그 뭐지 멕시코 비자 없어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냐, 여기서는 어 비자가 있어야 된다는데 맞냐 이렇게 여쭤봤어요 제가. 근데 어 아니다, 우리 백팔십 일 무료, 무료 비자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영사관 분께서. 그래서 근데 혹시나 우리가 계엄령이 내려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얘네에서 일방적으로 해제했을 수는 있어. 근데 우리는 아직 연락을 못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oh my god. 친구들한테도 연락 오고 막 가족들이랑도 얘기했는데, 아니 이 계엄령 뭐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앞에서 그 계속 저랑 실랑이 하셨던 그분이 뭐 전화 한 통을 받더니 되게 멋쩍게 아 부끄럽다는 듯이 이렇게 티켓 딱 건네주는데, 와 처음에는 어, 막 이러면서 아, 막 표정도 안 좋고 막 이렇게 하시더니 뭐 나는 내일 하는 건데 네가 왜 그래 막 이렇게 번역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또 안에 들어오는 것도 장난 아니게 빡세더라고요. 저도 그 열 시간 때문에 여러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했는데 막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다섯 시간도 생각해야 된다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넉넉하게 다섯 시간 있으면 제일 베스트고 그게 아니면 최소 세 시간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일단은 티켓이 멕시코 시티까지만 주셔가지고 아 이것도 왠지 머리 아플 것 같아. 나 이것도 일 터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Can I get a ticket to Cancun from transfer in Mexico City?
No, no, you're gonna get it in Mexico, not here.
No?
In Mexico.
In Mexico?
Correct. Mm-hmm.
Just Mexico?
Yes, ma'am.
In the in the um, scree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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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린, 스크린. 아, 아.
you have to look and check check this number.
아, 그리고
Um, na, na, na.
아, 오케이, 오케이. 그, thank you so much. 아이고, 아무래도 요거 비행기 번호 체크해가지고 와가지고 데스크에 얘기하면 될 거라고 승무원분께서 도와주셨어요. 맞겠지? 느낌은 그건데. <laughs> 제가 볼 땐 이번 것도 망했어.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아에로멕시코 쪽에서. 그래서 티켓팅을 해야 되는데 뭐가 잘못돼가지고 누가 이거 뭐 얼마나 기다려야 되냐 이렇게 묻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거든요. 오늘 제 시간에 가기 글렀는데? 비싸지만 레드불을 하나 샀어요. 여기서 사 먹으니까 달러로 한 육 달러 하는데 이거? 오, 씨, 엄청 비싸. 지금 돈보다 더 중요한 건 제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정신이 혼미하네. <laughs> 아, 힘들다, 씨.
이제 어, 중동 두바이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세계가 어떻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네. 아, 이렇게 진짜 이렇게. 아. 그쵸, 그쵸. 맞아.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는 로스엔젤레스에서 아에로멕시코 타고 경유진 멕시코 시티에 도착했습니다.
감사 점수.
그리고 혹시나 제가 텀이 두 시간밖에 없는데 늦어질까봐 좀 조마조마했어요. 근데 다행히 어, 뭐 크게 늦거나 부족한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Glistening once again. Candy cane and silver lane.
이거 약간 병 주고 약 주는 것 같긴 한데 누코놈이 당첨됐네 나. <laughs> 저 이제 칸쿤 갑니다. 나 이제 갈 수 있어 칸쿤.
Sugar and cream?
Yeah?
Sugar and cream?
Yeah.
Yes? Okay, in a moment I give you the cup.
멕시코.
커피. 정말 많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칸쿤을 왔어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 오늘은 제가 공항 노숙을 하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댓글에 공항 노숙이 칸쿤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여기 딱 나와서 보니까 노숙할 곳이 없어요. 여기는 지금 과카몰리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진짜 밥을 한 끼도 안 먹은 거예요. 아시다시피 뭐 제가 로스엔젤레스에서 멕시코 넘어갈 때 비자 문제 때문에 꽤 크게 이슈가 있었고, 또 거기서 넘어가가지고 멕시코 시티에서 또 칸쿤으로 넘어가는데 경유 시간이 짧았기 때문에 뭘 먹고 뭐 할 시간은 없었는데, 로스엔젤레스에서 칸쿤으로 올 때 아에로멕시코에서 과자 같은 거를 조금 주더라고요. 그래서 과자랑 음료수 먹은 게 전부라 지금 속이 살짝 헛헛해요. 제가 비행시간이 꽤 오래 남아가지고 한 여섯 시간 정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괜찮냐고 여쭤봤거든요. 어, 너무 상관없다고. 그래서 어, 음식 천천히 먹으면서 좀 쉬다 가겠다 이렇게 하니까 좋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 저는 오늘 여기 식당에서 과카몰리랑 햄버거랑 콜라랑 이렇게 천천히 음미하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공항 노숙을 오늘, 아, 오늘은 식당 노숙을, 아, 식당 노숙? 말도 이상한데? 오늘은 식당에서 좀 시간을 여유롭게 보내볼게요. 안녕. <laughs> 진짜 생감자를 엄청 바삭하게 튀겼다. 햄버거 안에 이렇게 과카몰리가 들어가 있어요. 원래 제가 평소에 햄버거 안 먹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네. 짠, 아이고.